자, 첫째 항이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마이너스 십일이고 제사 항이 마이너스 이인 등차수열의 공차야. 그럼 첫째 항은 에이 일은 마이너스 십일이 된다는 소리고 제사 항은 에이 사가 마이너스 이라는 소리지. 그럼 우리가 여기서 네 번째 항 같은 경우에는 첫째 항에 공차를 세 번 더해서 나온 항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겠지. 그러니까 이 첫째 항 자리에, 첫째 항 자리에 마이너스 십일을 다시 대입을 하게 되면 자, 삼 디가 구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잖아. 그래서 공차는 삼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다음 두 번째 문제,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고, 그래서 우리 보통 공차를 D로 표현한다고 그랬어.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다섯 번째 항이 마이너스 육이래. 그럼 다섯 번째 항이 마이너스 육인 등차수열의 첫째 항을 구하라가 문제야. 그럼 여기서도 이 다섯 번째 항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첫째 항에다가 공차를 네 번 더한 항이다 라는 거지. 그 값이 마이너스 육인 거라고. 그런데 문제에서 공차를 마이너스 삼이라고 가르쳐 줬지. 그래서 이 공차 자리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하면 첫째 항은 육이라는 걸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어. 자, 그 다음 필수예제 이 번. 여기 좀 내가 이게 쓰기가 힘들어가지고 그냥 문제를 보면서 할게. 자, 여기 다섯 번째 항 에이오가 이렇게 적혀있네. 문제 에이오가 사, 에이 삼, 셋째 항의 세 배. 그 다음에 둘째 항 더하기 넷째 항이 육이라고 그랬어. 그때 질문은 일곱 번째 항이 얼마? 이게 질문. 자, 이렇게 첫째 항과 공차가 아닌 상태로 일반항 이렇게 표현이 돼 있을 때는 우리가 이걸 빠르게 첫째 항과 공차를 이용해서 바꿔서 써야 돼, 문제를. 그럼 다섯 번째 항 같은 경우에는 첫째 항 플러스 공차가 몇 번? 네 번. 자, 네 배. 셋째 항 같은 경우는 첫째 항 플러스 공차가 몇 번? 두 번으로 바꿔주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도 두 번째 항은 그래서 첫째 항 플러스 공차 한 번. 자, 넷째 항은 첫째 항 플러스 공차가 몇 번? 항상 이 항수보다 하나 작게 세 번 더해지는 거지. 그래서 그 값이 육이다. 그래서 이렇게 A와 D에 관해서 만들어진 식을 우리가 정리를 해보게 되면 이 첫 번째 제시된 식은 삼 에이 플러스 사 디는 영으로 정리가 될 거고, 여기 두 번째 정리된 식은 이에이 플러스 사디는 육으로 정리가 돼. 그래서 두 식을 연립하게 되면 a 값은 마이너스 육, d 값은 이분의 구라고 얻어지거든. 그럼 여기서 질문은 뭐였어? 일곱 번째 항이 얼마냐? 자, 일곱 번째 항은 첫째 항에다가 몇 d? 육 디. 공차가 여섯 번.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 곱하기 공차 이분의 구 라고 계산을 하면 얼마가 나와? 이십일 하고 구할 수 있다.